사모님 잘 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애기씨는 어디 갔어? 여보야, 애기씨 어디 갔어? 응? 애기씨다. 애기씨 일로와. 애기씨 잘 잤니? 아, 지금 휴모님은 조리원에 휴동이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리원과 집을 <laughs> 출퇴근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김자매들 병원 갔다 와서 하루 반나절 그렇게 왼수처럼 있더니만 다시 사이가 좋아졌네요. 아침 간식으로 시작해볼까? 근데 오늘 <laughs> 안개가 엄청난데요? 한 치 앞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랜만이네, 이렇게 짙은 안개 낀 거는. 김자매들이 좋아하는 데일리 솔루션 hairball 하나 챙겨주고요. <laughs> 응? 애기씨, 애기씨도 줄까? 싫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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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들 간식을 챙겨줬으니까.
어?
아, 이제 휴동이 오고 나면 아침 명상 같은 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침 명상 시작한 거는 이제 한 거의 2년 돼가는 것 같아요. 저는 데일리 캄이라고 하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고요. 요번 주에는 4일째 명상을 완료했습니다. 명상하면 좋은 게 되게 하루 일과를 차분하게 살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집중하는 데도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고, 15분 이내 정도 시간 투자하면 데일리 루틴으로 딱 좋습니다. 오늘 주제, 10월 1일 주제는 경청입니다.
방해받지 않을 편안하고 조용한 장소를 찾아서 앉으세요. 이른 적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몸으로 다시 의식을 모아봅니다. 천천히 움직여 보겠습니다. 손가락과 발가락을 천천히 꼼지락거려 보세요. 오늘도 데일리 캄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엄마 없으니까 나밖에 없지?
반응하지 않고 경청하는 힘을 발휘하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너희 울음소리 한번 들려줄게. 이제 너네들 시도 때도 없이 들을 소리야. 사모야, 이 무슨 소리야? 사모님이 엄청 관심을 많이 보이네요. 애기씨, 이게 무슨 소리야? 휴동. 아침에는 토스트, 식빵 한 조각 구워 먹을 겁니다.
요새는 식빵도 호밀 잡곡으로만 먹어요. 그리고 단백질 먹어야 되니까 그릭요거트 먼저 먹고, 남기영 배우님, 아리네 남기영 배우님이 추천해주신 그릭요거트 엄청 맛있습니다. 애기씨. 블루베리도 넣고요. 못 먹는 거래. 혈당을 바로 높이지 않을 수 있는 땅콩버터, 무가당 딸기잼. 이거 이름은 모르는데 되게 이거 버터 되게 맛있더라고요. 뭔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고 보니까 너 애기씨 엄마 본지 10일 넘었다. 안 보고 싶어? 아니다, 아니다. 너와 나 사이의 장벽. 휴동이가 쓸 애기 침대랑 높이를 맞춰야 될 것 같아서 기존 게 너무 낮아서 침대 프레임 배송 오고 나면 오늘 아침 10시 반부터 저희 유튜브 팀 와서 오늘 유튜브 5편 하루 종일 찍을 것 같습니다. 만만치 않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신생아 때 같이 잘 애기 침대랑 높이가 안 맞아요. 조금 높이가 있는 침대 프레임이 오늘 들어올 예정입니다. <laughs> 이제 여기에 휴동이만 슉 오면 되겠네요. 밤에 휴동이 케어하기가 훨씬 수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휴모님 대신에 유튜브 제작팀이 모두 오셨습니다. 역시 우리 프로 출연료 사모님은 벌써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네. 어? 질 수 없는 우리 애기씨.
어머.
슬슬 왔습니다. 야, 역시 뭘 좀 아는 친구들이네. 태어나서 가장 많이 촬영을 한 오늘 하루였습니다. 불이 나게 짐을 다 싸셨군요.
퇴근하자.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모애기도 고생했어.
사모야, 인사드려 빨리.
고생했어, 먹티 녀석. 오늘 먹티만 했어.
응?
응?
인사드려. 조심히 가시라고. 애기씨. 아, 이제 촬영이 다 끝이 났습니다. 아침에 10시 반부터 촬영했는데 벌써 4시 반이네요. 휴모님의 빈자리가 <laughs> 엄청 크게 느껴지네요. 제작진이랑 같이 이렇게 찍는 것도 좋지만 또 휴모님이랑 꽁냥꽁냥 이렇게 찍는 유튜브가 재밌거든요, 저도. 네, 또 휴동이를 일단은 조리원에서 지금 돌보고 있으니까 일단 좀 더 기다려야죠. 이게 보면 볼수록 더 보고 싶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못 느껴본 감정을 점점 더 느끼고 있습니다. 휴동이가 올 날을 기다리면서 그러면 저는 이만 또 일하러 가겠습니다.